감염 모드 해보겠습니다. 자, 라운드는요 좀 길게 하죠. 랜덤에 5라운드. 자, 이번에 5라운드로 진행해볼게요. 흐흐. <laughs> 대박. 깜놀했어요. 3명 따돌렸는데 정면에서 충돌. <laughs> 자, 큐. 자, 가보쥬. 숙주 좀비가 결정된대요. 네, 갖다 버려야죠. 좀비 무서워. 좀비가 될 건 빨리 되는 게 낫고 살려면 사는 게 나아요. 진짜. 이 게임은 딱 그거예요. 좀비가 빨리 되면 빨리 되는 게 낫고 아니면 진짜 끝까지 살아남는 거. 헬로 네이버님이네요. 이거 뭔 맵이야? 아, 여기 숨을 수 있구나. 모르잖아, 여기 있으면. 히히. <laughs> 대박. 그거셨죠? 달리는 좀비. 네 발로. 맞지요? 잘하시네. 깜짝 놀랬죠? 냉. 오지마. 삐액! <laughs> 냉. 반가유. 아, 샀어요? 네, 말씀하세요. 넵넵. 제가 점령전 10kill 했었지요. 좀비 온다, 좀비 온다, 좀비 온다. 이게 좀비가 온다는 뜻이거든요, 저게. 앙대! 동쪽 오지마! <laughs> 구라죠. 동쪽 안 돼! 자, 동쪽요. 오. <laughs> 오, 아직도 인간이 이렇게 많아요? 피하자. 게이득? 자, 한 대 때려. 오, 이거 뭐냐, 이거, 씨, 뭐야, 이거 뭐야. 오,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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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조심해야겠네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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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쭈쭈쭈, 쭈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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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쭈, 쭈쭈. 인성 구간이네요. <laughs> 오, 이거 달리는 거 조심해야 돼, 달리는 거. 당연히 쟤도, 오, 봐봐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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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오, 달리는 거 조심, 달리는 거 조심. 오, 인간 승리 처음 해봐요. 큰일 났다. 도망가겠다. 이 정도는 무조건 이기죠. 끼! 살았땅! 반가, 반가. 즐게매유. 도망가야 돼. 와, 이거 스테이지 멋있다. 이건 뭐야, 근데? 끼? 응?
나이스, 잡았고요, 애깨님. <laughs> 아, 아깝다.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. 인간kill 더 해야 되죠. 자, 여기쯤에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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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무대 댄스 타임 땅땅. 아, 죄송합니다. 미친 거 아니죠? 자, 주게 되는데 여기가 어디야? 이런 테이블에 있을 수 있나? 아, 침대가 따로 있었지? 여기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. 안 보여. 이 맵 몰라. 전 맵을 몰라요, 이 맵을. 여기 갈 수 있나? 갈 수 있다. 어? 뭐야? 뭐야? 아, 아이스크림님이 잡은 거구나. 내가 잡은 게 아니고. 아, 내가 잡은 거네? <laughs> 이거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. 저 2kill 했죠. 그래도 이득이죠. <laughs> 좀비가 될 거면 초반에 좀비 되는데 진짜 좀비 됐네. <laughs> 진짜, 씨. 이거 뭐야? 경비실. 뚜벅, 뚜벅. 어딨니? 어딨니? 이게 딱 있을 각인데, 여기. 이 근처에 있거든요? 이 근처거든요? 이게 알리는 게, 이게 알림이거든요, 이게. 여기 있는 건데, 지금. 저 위에, 맨 위에 보이시죠? 오른쪽 위에 여기. 이게 이 근처에 사람이 있다 그 뜻이거든요. 이거 못 잡나? 이걸 못 잡아? 대박. 아까 저 좀비 만든 분 엎드려유. 같은 테이블. 네. 오, 그래요. 커플링도 있군요. 오지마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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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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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자. 아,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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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에, 난 이걸 봤다. 난 이걸 봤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이거 봤는데? 아, 진짜. 이 사람들이 잡았다. <laughs> 이번엔 좀비 승리 할 테다. 어딨어? 끼우! <laughs> 끼우? 질게매유. <laughs> 어디 있어요, 이거 사람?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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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네. 옆으로도 갈 수 있네. 잡았다!
자, 뭐, 한 명 잡았어. 한 명 남았다. 한 명 남았다. 끝났다. 이거 끝났다. 끝났다. 좀비 세상. 아! 샷샷샷. 샷샷샷. 뭐야, 이거. <laughs> 왜 안 돼, 이거? 채팅이 왜 안 돼? 오, 씨, 깜짝이야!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살아야겠다. 이번엔 생존할 거야. 이게 인간 생존이 더 좋긴 하거든요. 아래쪽 오지마요. 오면 바부. 반가워요. 갸꿀. <laughs> 반가워요, 전상윤님. 네. <laughs> 위로 가요. 아래 너너. <laughs> 잠깐만, 저분 일부러 죽고 튀는 거 아니야? 난 도망가야지. 야, 자, 자! 이럴 줄 알았어, 내가. 내가 이럴 줄 알았지, 마. <laughs> 이럴 줄 알았지롱. 이럴 줄 알았지롱. 오씨. 오씨. 아! 야! 야! 에헤헤헤. 살 수 있었지만 죽어버렸네요. 부들부들. 부들부들. 여긴 뭐야? 못 들어가? 아, 제 위치로 볼 수 있어요? 쫀? 착해, 착해. 역시 우리 시청자. 어디 있어요? 아, 잡아야 되는데? 잡아야 되는데? 한 명 남았는데? 오! 게이득. 자, 도망쳐보죠. 자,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<laughs> 숨어야지. 끼? 아! <laughs> 이렇게 된 거. 넌 내 거다.
야! <laughs> 개꿀잼. 오, 인간kill. 오, 좀비가 됐네요. 아, 여기 없네. 저기 있을 것 같다. 저기 각이다. 여기 각이다. 있죠? 있죠, 있죠, 있죠! 아, 달렸는데, 아, 아쉽다. 자, 단체로 달려가죠. 아, 아쉽다. 자, 다같이 몰이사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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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이사냥. <laughs> 여기 있니? 니 나 아니? <laughs> 망가, 망가. <laughs> 제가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, 왼쪽에? 아, 뚜더님이구나. 자, 지금 좀비는 좀비라고 뜨죠? 저기 있다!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. 이쪽이다. 몰이사냥. 빠싱! 아하, 역시 대잭팟. 한 명 남았어요, 한 명만. 개꿀잼. 한 명 어딨어? 여기다. <laughs> 와, 대박. 뚜더님이 1등이시네요. 전 계속 2등이네. 제가 콩인가봐요. 콩진호 각 축하드려요.